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그 신규 직원들이 입사해서 소개를 시켜드리겠습니다. 김대리부터.
예, 안녕하십니까. 이번에 채움원예종묘에 입사하게 된 김태환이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이번에 같이 채움원예종묘에 입사하게 된 권준호입니다.
많이 좀 어색한데요. 다들 신규 직원이라 저도 좀 어색하네요. 네, 오늘 이게 영상을 찍게 된 동기는 뭐 저희 신규 직원들도 입사했지만 저희가 이제 화분들이 입고됐어요. 나무가 먼저 들어와야 되는데 화분부터 <laughs> 입고됐네요. 아니고 이거는 이제 토규 화분을 이제 금형으로 뜬 이제 플라스틱 화분들이고요. 기존에 이제 파스키니아 화분들이 이제 아무래도 이제 중대목들, 요거는 이제 작은 사이즈들, 가격도 경쟁력이 있고요. 받침대가 전부 다 있습니다. 실내용으로도 쓸 수 있고 실외용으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일단 이제 견본으로 저희가 한번 화분 갈이를 한번 해서 보여드릴 테니까 한번 영상 한번 찍도록 하겠습니다. 물건 들어온 것 중에 제일 큰 사이즈 화분이고요. 지름이 38 정도 됩니다. 지금 상록수도 담을 때 한 1m 정도 나무까지는 연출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화분으로 해서 스카이 향나무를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밑에 어떻게 하는 걸 제일 많이 물어보시는데 이제 몇 가지 방법이 있어요. 이제 깔망을 대가지고 이제 분재철사나 이런 걸로 이제 고정해서 심는 방법이 있고요. 이번에 같은 경우는 이제 이게 마사를 넣어도 빠지지 않는 크기거든요. 군형 자체가. 이제 마사를 한번 보여드리면 대립이 있고 중립이 있고 소립이 있습니다. 밑에다가는 이제 대립을 넣는 거고요. 대립을 넣는 이유는 입자 크기가 크면 클수록 물 빠짐이 잘 되기 때문에 맨 밑에 깔아주는 거고요. 한번 일단 저기 마사부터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빠지네요, 다시. <laughs> 보니까 빠지네요. 밑에 이제 물 빠짐 되어 있는 군형들이 만약에 작으면 깔망을 안 대주셔도 되고, 지금 이거는 저희가 일부러 한번 이렇게 담았을 때 빠진다 한번 보여드리려고 했던, <laughs> 제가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런 거 하실 때 이제 팁을 드리자면 이제 깔망을 놓으시고 위에서 이렇게 자르시는 분들이 있어요. 요거 같은 경우는 몇 번 이제 작업할 수 있는 원인이 되고, 뒤집어서, 저 같은 경우는 뒤집어서 해야지 이거를 이제 모양을 보고 이제 자르기가 좀 편하거든요. 메스. 이것도 저희가 이제 판매하는 가위인데 이제 관엽이나 이제 작은 나무들 가지치기 하기 좋고 다용도로 아주 쓰기 좋습니다.
약간 이거보단 잘해야겠죠?
요걸 이제 깔아 놓으신 다음에 이제 고정을 해주셔야지 이 깔망이, 그 다음에 이제 대립부터 입자가 크기 때문에 공극이 많아서 일로 물 빠짐이 잘 됩니다. 요걸 화분 관리할 때 마사양을 어느 정도 넣냐고 가장 물어보시는데 화분의 한 10분의 1 정도, 식물에 따라서 배수가 많이 돼야 되는 거는 마사를 기본적으로 좀 많이 넣어주시면 되고요. 이거 같은 경우는 저희가 스카이 향나무 좀 를 넣을 거라서 한 10분의 1 정도만 넣어주시고, 상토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이제 펄라이트나 여러 가지 이제 입자가 있기 때문에 사실은 이것만으로 넣어도 이제 배수가 되는데 화분 깊이나 넓이나 나무의 중량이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마사는 깔아주는 건 필수고요. 화분이 원래 좀 길면은 여기다도 원래 마사를 좀 섞어줘야 되거든요. 근데 이 정도 사이즈는 경험상 문제 없습니다. 분갈이 하실 때 이거 상토를 절대 다 채우지 마시고 화분의 한 5분의 2나 그 정도 포트면 항상 이렇게 뿌리가 꽉 쩔어 있습니다. 이게 절대 이게 상토가 이게 꽉 채워서 심으시면 안 되고 웬만한 화분들이 이 라인이 다 있거든요. 요거에 맞추셔서 하시면 좋아요. 요 라인에.
조금만 상토 조금만 더 넣어볼게요. 그래서 이렇게 하고 네, 어느 정도 센터 밸런스 보시고
그 다음에 이런 하지 같은 거는 좀 정리를 좀 해주시고요. 요거 같은 건 화분에 지금 겨울에 저희가 하우스에 관리하면서 좀 나무가 다른 나무 옆에 있다 보니까 나무가 약간 휘은 것 같아요. 이거는 자연적으로 펴지지 않을까. 굳이 지주대를 대지 않아도 그냥 일단 심겠습니다.
뭐 빈 곳 잘 채워주시면 돼요. 빈 곳 이렇게 이 사이사이마다 이렇게 꾹꾹 눌러가지고 이렇게 쳐가면서.
이 사이사이를 잘 정리를 안 해주시면 물 주면 여기가 구멍이 생겨. 쭉 빨려 들어가 가지고 물 내려가면서 이제 항상 나무는 이제 심어놓고 이제 멀칭을 해줘야 돼서 이 정도 화분 사이즈는 대립으로 마감을 하셔도 돼요. 대립으로. 마사를 이렇게 깔아주는 이유는 물을 줬을 때 침전물이 막 다 떠다니거든요. 미연에 방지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신 다음에요. 추가로 이제 연출하고 싶으시면 그 에그스톤이나 저희 이제 바크 제품들 있어요. 소개화분이니까 한번 이렇게 깔아볼게요. 바크도 이제 중립이 있고 대립이 있는데 이건 이제 중립 제품입니다. 중립 제품. 아, 이쁘네요. 이렇게 내려놓고 보니까 이거 누가 작업했는지 참. 직원들은 이제 교육차 한번 담아봤는데요. 다음은 이제 저희 김대리가 블루엔젤을 한번 담아보겠습니다.
이제 저는 여기서 체험에서 일하고 있는 김대리고요. 잘 못하지만 저희 대표님 하는 거 어깨 너머로 해서 저도 한번 따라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실 때 제가 볼 때 옆에서 봤는데 한 개를 하고 좀 흔들어 보시고 부족하다 싶으면 좀만 더 해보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 이제 대립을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화분에 한 20% 정도? 그리고 이거 대립 넣으실 때 세척된 걸로 사셔서 넣으셔야지, 세척 안 된 걸로 사용하시면은 이게 그물망이 막혀서 배수가 안 되거든요. 그래서 꼭 세척한 걸로 사셔야 됩니다. 네, 이 정도 넣어주고.
예, 오늘은 이제 새로 들어온 이제 플라스틱 화분에 대해서 한번 식재도 해봤고, 예, 상품 한번 비주얼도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전시를 이제 했는데요. 요거 이제 3개 담은 거는 이제 스카이 향나무 이제 7만원, 블루엔젤 12만원, 이제 에메랄드 그린 25,000원으로 해서 오시는 분들은 요거 한정해서 3개만 이렇게 판매하도록 하고요. 그리고 이제 요거 나머지 화분도 저희가 인터넷 판매를 이제 택배 작업을 하니까요. 많은 이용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오시는 분들 한해서만 그 화분 종류 같은 경우는 10%씩 할인해서 한번 행사 진행 한번 해보겠습니다. 요즘 이제 코로나 시국에 점점 이제 감염자 수도 많아지고 있는데, 저희 그 매장에서는 이제 방역이나 이런 걸 이제 철저히 하고 있고요. 오셔서 이제 실외니까요, 편안하게 이제 쇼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새로 나온 이제 수입품들, 유럽 신품종들이 이제 또 많이 입고되고, 한 2월 말 정도에는 이제 어떤 물품이든 이제 사가실 수 있으니까요. 참고하셔서 이제 구매하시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